자, 이번 주 롤하이입니다. 이번 주 롤하이는 육십칠 회차고요. 십일월 삼일부터 <clears throat> 십일월 십일까지 영상들 중에서 가지고 왔고요. 자, 이번에 어, 육십칠 회차 영상 그럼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주 롤하이 육십칠 회차 첫 번째 영상이에요. 첫 번째 영상입니다. 계룡산 웨폰 마스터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. 자, 또 롤하이는 또 첫 번째 영상을 르바니로 시작을 해봅시다. 이야, 이창. 오, 이야, 현란해. 어허, 일길이창. 이야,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왔다리 갔다리. 이야, 이것이 그 난입 자르반을 한 것 같은데 쓰리 데마시아의 이기사창이네요. 그 난입 자르반, 난입 자르반 치고 빠지고, 궁극기 치고 빠지고, 또 치고 빠지고, 그 다음에 한 번 더 치고 낚시에 와가지고 개필 때 또 창으로 마무리. 와, 이거 체력도 이거 실피로 이렇게 멋있게. 자, 그 다음 영상입니다. 그 다음 영상 귀향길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. 귀향길, 우르프의 영, 우르프 영상이네요. 레벨이 높아요. 피가 안 달아. 아트록스. <laughs> 어. <laughs> 이게 아, 이거 귀향길 뭐, 뭐 가기 싫은 거야, 좋은 거야? 막 너무 좋아하는 거야, 아니면 너무 싫은 거야? 뭐 어떻게 된 거야? <laughs> 아이씨. 강제 귀가인데요? Oh my god. 아트록스는 집에 가고 싶었을까요? 안 가고 싶었을까요? 그것이 문제로다. 자, 그 다음 영상입니다. 전갈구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. 전갈구이. 전갈구이라면은 일단 럼블이 나온 거 보니 우리 랍스타이가 올 것 같은데. 자, 전령으로 타워를 깨려고 하고 있고요. 왔어, 왔어. 신캐릭 왔어. 궁극기. 아, <laughs> 이거 뭐 자학인데, 자학? <laughs> 뒤로 돌려갖고 집어와야 될 것 같은데 이거. <laughs> 아, 아주 맛있게 익었습니다. 네. 자, 그 다음 영상이에요. 믿고 있었다고 젠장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. 자, 뭐 일단 미드에서 한타 대치 중. 어, 재워요. 어, 뭐 뭐야? 방금 뭐야? 빵! 세트가 말파를 집어갖고 그냥 던져버렸어. 어, 요런 영상. 아, 좀 더 나, 길어, 길어. 좀 더 남아있어. 어? 똥피하기 게임? 똥피하기 게임이다. 에이피 코그모죠? 오, 예측. 야, 겁나 세. 자, 코그모. 코그모 대 제드. 위험한데요? 자폭맨! 아, 이렇게 pentakill. 어, 에이피 코그모. 십육 레벨 찍은 에이피 코그모가 좀, 좀 강하긴 합니다. 그 십육 레벨도 이제 뭐 케일, 카사딘 뭐 이런 애들도 있지만 코그모도 이게 십육 레벨 되면은 좀 말이 안 돼. 자, 그 다음 영상입니다. V킥 리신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. V킥 리신. 자, 리신이 V킥이라고 하는데, 자, 일단 요네가 있거든요. 요네. 요네, 요네가, 오! 야, 피하고. <laughs> 근데 이게 요네가 더 빨리 돌아가가지고 이미 이렇게 병력일섬 그어버렸어. 여기서 이제 와, 진짜 잘 피하고 좋았는데 궁 큐큐 돌아가고 있는데 요네가 먼저 도착해가지고 병력일섬 그냥. 아, 시원하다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. 시원하다라는 제목. 어, 야, 파이크 저거 이가 너무 무섭게 생겼어. 어, 야, 파이크 대 파이크네요. 이 누군가 이거 어, 어, 일단 봅시다. 한타 일어나고 있는데 지금 이제 슬슬 개피들이 어, 일처형 일단 먼저. 어, 원기역! 아!
오, 뭐야 이거 소리 뭐 뭐야 뭐 노래 나오는데? 야, 이거 아 시원하다 하면서 이 맛 보면 파이크 파이크만 계속 하는 거야. 또 똥 싸는 거야 이제 단판부터 또 이제. 자, 그 다음 영상 요네는 사고뭉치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. 요네는 사고뭉치. 자, 요네가 드래곤을 먹고 있고요. 어떤 사고를 칠지요. 자, 가서 견제. 아! 아! 저번에는 이제 질련 폭탄을 들고 온 요네가 있었는데, 이번에는 이제 또 이거 한 발에 두 놈을 끌고 와가지고 유 마그넷 그 따당으로 이제 dragon steal. 여기서 이제 정글러를 외치면은 <laughs> 될 것 같은데, 정글 누구야 정글. 자, 그 다음 영상입니다. 끊었죠? 라는 제목으로 보, 어, 보내주셨습니다. 끊었죠? 자, 리콜 타고 있는데 텔포 타고 와서 아, 안 끊겼는데? 뭐야 이거? 와! 끊었죠? 텔포 끊었죠? 자, 여기서 Q 날려, 그러니까 리콜 끊으려고 한 게 아니라 텔포를 끊으려고 했던 겁니다. 킹 불어요. 와, 대박이다. 물음표핑 찍힌다. 어, 열심히 뛰어야지 라인으로. 어떡해. 자, 그 다음 영상입니다. 신이시여 제발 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. 십팔 레벨 직스. 어, 텔포 타네요. 자, 어, 뭐야. W로 넘어가. 아, 근데 W가, 아, 저거 W 한 방이면 깨지는데. 어? 어, 너 깨졌어, 깨졌어. 자, 바다용. 어, 사일러스 죽었고요. 어, 와, 세상에, 억제기나, 억제기, 억제기, 억제기. 억제기, 억제기. 억제기, 억제기. 넥서스, 넥서스. 개피, 개피. 넥서스 개피. 넥서스 개피. <laughs> 아니, 이게 대, 이게, 와, 아니, 이거, 아니, 루시안이 저기서 저거 궁 쏘지 말고 바로 평타를 쳤다면, 바로 평타를 쳤다면, 넥서스, 넥서스에 루시안 따당이 들어갔다면, 따당이 아니라 땅만 들어갔어. 따만 들어갔어, 따만. 한 발만 들어갔어. 이게 어떻게 이러냐? 그러니까 넥서스 칠 때는 최선을 다해서 치세요. 이상한 거 하지 말고. 자, 그 다음 영상. 올붕이는 울고 있다. 올붕이는 울고 있답니다. 올붕이는, 올붕이. 우르프네, 우르프. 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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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세. 자, 이제 올붕이가 와야 되는데. 올붕이 왔어, 올붕이 왔어. 올붕아. 올붕이. 아. <laughs> 와, 야, 이거 지형 활용 예술이다. 야, 이거. 어, 야, 이거는 진짜 지형 활용이 눈 돌아가지. 이거는 체력이 저런데. 오른쪽 갔다가 오른쪽 오면 왼쪽, 왼쪽 갔다가 오른쪽 오면 오른 왼쪽, <laughs> 오른쪽 왼쪽. 야, 우르프니까, 우르프니까 가능한 거죠. 우르프니까. 다음 영상입니다. 거대 조각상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. 거대 조각상. 자, 협곡이고 뭐 이제 미드 대치전. 자, 여기서 이제 찍어! 아무모, 야, 킹모무. 압도적인 힘으로. <laughs> 뭐야? 야, 이거 거대 조각상. 자, 여기서 어 찍기 시작하는데 여기서 카시궁. 이야! <laughs> 어, 저번에 그 황금돼지 다리우스가 있었는데 그거 약간 업그레이드인데요, 이 정도면은? 그러니까 룰루궁에다가 뭐 테락 이런 게 같이 터진 것 같아. 어, 십 점. 자, 크크크 뭐하냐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. 케인. 아, 이거는 그림자 암살자 지금 업그레이드 된 상태네요. 자명하고 쭉 가가지고. 아예 그 챔피언 이름으로 설정하신 것 같고, 케인이 트페를, 그암 트페, 아니 그암 케인이. 아! 아니 그 뭐하냐? <laughs> 이거 근데 아니, 설마 했어. 설마 했는데 이게 또 요런 게 또 나왔네요. 이거는, 이거는 진짜 솔직히 어떻게 안 속아. 이거는 너무 너무 절묘해. <laughs> 아니, 이거는 너무 절묘해. 와, 이건 누가 봐도 트페가 탄 거야. 누가 봐도. 어, 그러면 얼마나 웃기겠어. 아, 이 트페 새끼 커엽네. 어, 이 새끼 좀 갖고 놀아줄까? 하면서 이제 와, 진짜 대박이다. 잭스였어요. 트페는 실수를 하지 않았습니다. 자, 요런 영상이었고, 자, 여기까지가 이제 이번 주 롤하이 육십칠 회차였고요. 이제 투표 갑시다. 투표. 자, 이번 주 사 등 영상입니다. 끊었죠? 어, 잡았죠가 아니라, 자, 여기서 자, 텔 끊었죠? <laughs> 진짜 어우 느려. 어, 라인까지 걸어가시고. 자, 귀향길입니다. 우르페였고요. 자, 이제 아, 나는 집에 가기 싫은데 우리 그 알리스타 기사님이랑 신지드 기사님이 집에 가라네. 어? <laughs> 이거 오늘 집에 안 갈 수가 없어 이거. 에이, 집에 가. 부모님한테 그 안부도 전해주고. 아트록스가 너무 세서 안 죽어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아트록스는 갈 수밖에 없다. 집에 도착. 집에 도착해가지고 이제 어, 저 제드가 뭐 아버님이신가? 자, 이번 주 이 등 영상입니다. 거대 조각상이에요. 거대 조각상. 자, 황금대, 황금돼지 다리우스의 업그레이드 버전. 여기서 이제 찍어, 찍어. 찍어! 야! 아, 다시, 다시. 다시. 에. 어, 아름다워. 자, 이번 주 일 등 육십일 회, 육십칠 회차 일 등 영상. 신이시여 제발이었습니다. 신이 버린 블루팀이에요. 자, 여기서 이제 잭, 직스가 이제 W로 W 저 마무리하고 nexus attack, nexus attack. 아, 저 파이크 저놈도 문제였네. 파이크 저놈이 넥서스 한 대만 쳤으면은. 파이크. 자, 어쨌든 간에 억제기 깼고요. 자, 여기서 루시안이 딱!
아, 진짜 어떻게 이러냐. 와, 진짜 대박입니다. 자, 이번 주 육십칠 회차 롤하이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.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다 감사드리고, 시청해주신 분들, 어, 투표해주신 분들 다 감사합니다. 저는 그러면 다음 주에 육십팔 회차 영상으로 돌아오겠고요. 다음 주에 봬요. 유바.